시댁.
아들, 딱 육 개월만.
육 개월이면 다 정리되는 거야?
아이, 그렇다니까. 육 개월 정도면 빚잔치도 싹 끝나고 이 엄마도 자유야.
아, 그럼 육 개월 후엔 어쩌려고.
다 내가 생각이 있지.
아니, 그래도 신혼집에서 어떻게 엄마를 모시고 살자 해. 아, 그건 너무...
너도 그렇지만 연희가 살림을 잘하겠어?
엄마는 뭐 잘하는 것처럼 말한다?
나는 그래도 살아온 경력이 있잖니.
그냥 살아만 온 거지.
엄마가 그래도 요리는 좀 하잖아. 아, 그게 어디야. 살림의 반이 다 먹고 사는 건데.
아니야. 걔한테 씨알도 안 먹혀. 절대 안 돼.
안 되긴 뭐가 안 돼. 이제 곧 결혼식인데 어쩔 거야? 물을 거야?
무르는 건 절대 안 돼. 내가 어떻게 하는 결혼인데.
그러니까는 이제 식장도 잡은 마당에 겁날 게 뭐가 있냐는 거지.
더 무섭지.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데.
그건 여자인 연희 입장이고 남자가 못 굴릴 게 있나?
그런 게 어딨어. 내가 더 문제야. 실권이 연희한테 있다고.
얘는 무슨 남자애가 이렇게 간이 콩알만하고 생각이 좁아.
그게 아니라 현실을 제대로 보고 있는 거야. 엄마도 봤으니까 알 거 아니야. 걔가 얼마나 드센지.
그러게 누가 그런 애랑 결혼을 하래?
언제는 나는 그냥 연희 시키는 대로 꽉 잡혀 살면 된다며.
그건 걔 앞이라 했던 소리고.
거봐. 엄마도 걔 앞에서 말 못하잖아. 근데 나는 오죽하겠어?
너는 아직 식도 올리기 전인데 이러면 앞으로 어떻게 살려고 그런다니?
내가 괜히 그래? 우리 결혼할 때 엄마가 뭐 보태준 거 있어?
아이, 집 그거 반 내가 해줬잖아.
그러니까는 그 나머지 반은 연희가 해왔잖아.
아니, 남녀 평등 시대에 그게 뭐가 문제야?
평등하니까 문제지. 평등하게 반반하는 바람에 나도 살림 다 해야 한다고.
살림을 하다니?
우리 일주일마다 돌아가면서 밥, 설거지, 빨래 개기, 널기, 청소, 화장실 청소, 분리수거 다 나눠서 하기로 했다고.
아니, 그걸 왜 네가 한다고 했어?
그럼 어떡해. 반씩 나눠서 해야지. 혼자 독박 쓰기 싫다는데 방법 있어?
아이고, 말세야. 아무리 남녀 평등 시대라 해도 그렇지 어떻게 반반 살림을 살아?
내가 돈이 없어서 그런 걸 어째.
아무래도 안 되겠다. 내가 정말 들어가서 같이 살면서 단속을 좀 해야겠어.
안 된다니까? 걔가 퍽이나 네 어머님 어서 오세요 이러고 환영하겠냐고.
아, 환영하냐면 어쩔 거야, 시어머니인데.
엄마, 걔 길길이 날뛰는 꼴 나는 못 봐.
지가 길길이 날뛰어봤자지. 어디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.
아, 그만하라니까. 아, 일단 그럼 내가 운은 떼볼게. 엄마가 살림 도와주기로 했는데 어떻겠냐는 식으로.
이 모질이 등신 새끼야. 엄마가 가서 봉양을 받아야지 무슨 살림을 도와주긴 도와줘.
그냥 모시고 살자면 택도 없을 게 뻔하니까 그렇지. 그나마 우리 맞벌이 핑계로 살림 살기 쉽지 않을 테니까 말이나 꺼내보겠다는 거고.
아휴, 저 등신. 뭔가 제안을 할 때는 더 크게 찔러야 내가 원하는 거래가 되는 것도 몰라?
아, 그런가?
연희개가 무슨 말만 하면 네가 네네 하도 하니까 지금 기고만장한 거 아니겠니? 기 한번 확 눌러줘야 앞으로 너 살기도 더 편하다고.
안 먹힐 것 같은데.
일단 질러보기나 하라고. 아, 사내 자식이 이렇게 배포가 작아서야.
배포 크면 못 다 쓰게. 엄마처럼 투자 사기나 당하게?
너 그딴 소리 한 번만 더 해. 아주 연희 앞에서도 하고.
안 해. 했다가 진짜 끝인데 내가 미쳤어?
네가 최소한의 눈치는 있을 거라 나도 생각한다.
나도 그 정도 머리는 있어. 아무튼 나도 한번 말을 해보긴 할 건데.
자신 있게 당당하게, 응? 못 먹어도 고! 크게 질러야 원하는 걸 조금이라도 더 얻을 수 있는 거 기억하고. 며칠 후.
자기야, 우리 신혼집 깔끔하긴 진짜 깔끔하다.
당연하지. 내가 얼마나 심사숙고해서 골랐는데.
그럼 이제 우리 일주일 후에 식 올리고 여기 들어와서 살면 끝인가?
끝이 아니라 시작이지.
그치, 그치. 새로운 시작.
앞으로 더 잘해. 이 집 리모델링도 인테리어도 내가 거의 다 한 거 알지?
알지, 알지. 그래서 나도 이렇게 잘하잖아.
잘하는 게 대체 뭐가 있더라?
아무리 세상이 좋아졌대도 살림 반반 해준다는 남자 없다. 안 그래?
왜 없어? 요새는 다 같이 해.
누가 그래? 기껏해야 음쓰 버리고 분리수거나 하겠지. 어느 집이 남자가 설거지며 음식에 빨래까지 칼같이 나눠서 다 해.
그래서 싫어? 반반하자고 먼저 제안한 건 너야.
아니, 솔직히 현실이 그렇다는 거지.
현실이 어떤데?
남자 역할, 여자 역할이 있는 거잖아. 아무리 시대가 변했어도. 안 그래?
남자 역할? 아, 그래? 그럼 뭐 그 집들은 남편이 집을 다 해왔나 보네.
자기야, 내 말은 그게 아니라.
너도 억울하면 다시 집 싹 해와. 그럼 내가 뭐 설거지 정도는 빼줄게.
이렇게 내 말에 곡해하면 나 슬퍼요.
곡해는 무슨 곡해? 지가 그딴 식으로 말해놓고서는.
아니, 내 얘긴 그게 아니라, 봐봐. 이 깔끔한 집 우리 둘이 잘 가꾸면서 살 수 있겠냐는 거지.
쉽진 않겠지. 그래서 도우미도 쓰기로 했잖아. 청소만 정기적으로 해줘도 집 상태는 유지할 수 있을 거야.
나 사실 내 집에 낯선 사람 들이는 거 좀 그래.
그렇긴 뭐가 그래. 그럼 네가 다 할 거야? 너 뭐 청소할 줄은 알아? 왜 그래? 나도 자취경력 삼 년이야.
그래. 하긴 혼자 살긴 했으니 할 줄 알긴 하겠지. 하지만 내 집 전체 청소는 또 다르다고.
아니, 근데 사실 청소가 문제인가? 밥은 또 어떻게 할 거야? 아침밥 네가 차려줄 거야?
이건 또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? 왜 남자들은 결혼하면 갑자기 아침밥을 챙겨 먹으려고 하지? 너 원래 아침 안 먹었잖아.
아침을 먹어야 몸에 좋다니까. 결혼도 한 김에 결혼을 계기 삼아 챙겨 먹으면 좋잖아.
그럼 그 좋은 거 너나 실컷 먹어. 알아서 해 먹으면 아무도 안 말리니까.
아니, 나는 출근해야지.
그럼 나는, 나는 출근 안 하니? 나는 놀아?
그러니까 청소 도우미로 해결이 되냐는 거지.
그럼 어쩌라고. 너나 나나 버는 거 뻔한데 살림을 아예 다 맡기는 건 무리야.
그래서 말인데 우리 엄마 어때?
어머님이 뭐?
엄마가 우리 살림도 좀 봐주실 겸 내 아침도 차려주실 겸.
어머님이 퍽이나 그렇게 하시겠다.
아니, 그렇다니까?
지금 그 말 어머님께서 가정부를 자처하셨다고 해석해도 되는 거야?
자기야, 가정부가 뭐니? 그건 어감이 너무 별로고.
가정부가 아니면 뭔데? 그럼 나더러 지금 이 순백이 신혼집을 어머니 봉양으로 시작하라는 건가?
사람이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. 꼭 봉양해서 산다기보다는 도움받으면서 같이 살아보는 게 어떻겠냐는 거지.
싫어.
그렇게 단칼에 거절할 게 아니라 자기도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해보라는 거야.
곰곰이 해봐도 싫어.
아니, 대체 싫을 게 뭐야?
그럼 넌 우리 엄마 아빠가 여기 와서 살면 좋겠니?
장인 장모님은 두 분이 같이 계시잖아. 뭐가 문제야?
헐알아? 홀어머니 모시는 게 더 끔찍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?
뭘 또 끔찍까지 가. 너 진짜 말 막 한다?
지금 내가 말이 곱게 나가게 생겼어? 홀어머니가 그렇게 걱정되면 결혼을 하지 말고 네가 모시고 살았어야지. 이제 와서 뭐? 살림도 봐주실 겸 함께 살자고?
그래. 남들은 혼자 되신 부모님 계시면 먼저 마음 쓰여서라도 제안한다더라.
너 솔직히 말해. 지금 이거 나도 그렇지만 어머님 입장에서도 가정부로 부리겠다는 거라 마냥 기분 좋을 일이 아니라고.
살림 좀 도와주는 거 가지고 가정부는 무슨. 아무튼 애가 너는 너무 멀리 가.
그럼 너 어머님이 여기 세내는 셈 치고 돈 하나도 안 드리고 계속 살게 할 거야?
엄마 용돈 정도는 드려야지. 그건 따로 살아도 드리기로 했잖아.
그럼 어머님 월세는?
야, 누가 엄마랑 사는데 월세를 받냐? 그 대신 살림 해주실 거고.
살림 같은 소리 하네. 넌 아침에 내가 너네 엄마 밥 얻어먹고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?
너 아침 안 먹는다며.
그래, 그럼 아침엔 그렇다 치고 내가 내 속옷, 스타킹 빨래를 어머님께 맡길 수 있겠냐고.
그런 건 네가 다 해야지. 어차피 도우미 불러도 그런 건 네가 할 거잖아.
그럼 나는 얻을 수 있는 게 없는데? 넌 밥이며 빨래며 어머님이 다 해주시겠지. 근데 나는? 나는 뭐 좋을 게 없잖아.
청소랑 그리고 저녁은 같이 먹을 거잖아. 속옷 아니면 나머지 빨래도 대충 다 빨아주실 거고.
그거랑 도우미분이 해주시는 거랑 차이가 뭔데? 나는 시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월세는 당연히 못 받아. 용돈도 드려. 살림도 똑같이 해. 너만 네 살림 안 하는 거 말고 나한테 좋은 건 뭔데?
너는 애가 어쩜 이렇게 이기적이냐?
이게 이기적인 거야? 약속 파괴한 건 너야.
내가 약속을 깬 게 뭐가 있어?
너 지금 살림 그거 고작 반반하기 싫다고 엄마 도움 받으려는 거잖아.
혼자 사는 어머니 안쓰러워서 그러지. 내가 언제?
됐다. 그만하자. 더 말 섞었단 싸울라.
이미 싸웠는데 뭐.
더 싸우면 어찌 될까?
뭘 어찌 돼?
더 싸우고 감정 상하고 해서 여기서 그만 멈춰?
멈춘다는 게 무슨 소리야?
결혼 접냐고.
너 진짜 말 막 한다.
그러니까 그만하자고. 난 내 의사 분명히 전달했어. 어머님 모시고 살 생각 없다. 너랑 반반 똑같이 살림할 거다. 그리고 기억해. 조금 먼 얘기지만 아이 낳는 순간 네가 육아는 오십 퍼센트, 집안 살림은 백 퍼센트 해야 한다는 거.
아, 그니까 나중에 아이 생각해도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게 낫지 않겠냐고. 살림을 어떻게 나 혼자 다 하고 살아.
그래서 난 안 낳는댔잖아. 지금도 변함없어. 네가 나찬 소리 철회하면 난 찬성이라고.
아이씨, 진짜 이기적이야.
이기적인 건 지금 네가 하는 말과 행동이고요. 결혼은 하고 싶지만 살림은 하기 싫다. 애는 낳고 싶지만 육아는 싫다. 이게 이기적인 게 아니면 뭔데?
다른 집은 다 그렇게 꼬치꼬치 따져가면서 안 살아. 자기만 유난이라고.
그럼 유난 아닌 분 만나세요.
집 하나 반반했다고 아주 그냥 기세등등해서는.
집이라도 반댔으니 망정이지. 네가 다 했어라. 내 고생길 안 봐도 훤하다.
너 자꾸 그렇게 빈정거릴 거야?
이제 할 말 없으니까 말꼬리 잡으려고 신났네.
알았어. 네 마음대로 다 해. 더 있다간 서로 기분만 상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그만하자고.
이제 현실 파악이 좀 되나 보지? 내가 그러니까 진즉에 그만하자고 했잖아.
근데 너 진짜 너무 칼 같은 거 나 좀 그래.
손해보기 싫은 건 너도 마찬가지잖아. 아닌 척하고 있기는.
끝까지 따박따박 한마디도 안 치고.
여기서 내가 지는 건 결혼을 무르는 거밖에 없으니까 그만하자. 응? 그러고리 이미 한 거 같은데?
알았어. 그만하자 그래. 없던 일로 하자고.
잠시 후. 그래서 본전도 또 못 건진 거야? 아, 말 잘해보겠다며.
내가 걔를 어떻게 이겨.
넌 이래가지고 결혼해선 또 얼마나 치고 살래?
그럼 어떡해. 집도 반반 살림도 반반 사는 마당에 걔 말 틀린 게 하나도 없는데.
아유, 이 상등신을 어쩌지.
애시당초 내가 안 될 거라고 했잖아.
아, 그럼 나는 어떡해. 당장 다음 주에 쫓겨나는데.
어디 월세라도 얻어볼게.
아, 네가 돈이 어딨어.
엄마, 어디 꼬불쳐 놓은 돈도 없어?
없지. 있는 돈 없는 돈 싹싹 긁어서 너네 신혼집 사는데 보탠 건데.
그 점은 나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
아이, 괜히 그랬어. 이럴 줄 알았으면 나 새 국립 해놓을걸.
딴짓 안 하고 지금 사는 집만 제대로 지켰어도 아무 문제 없었어. 엄마가 괜히 욕심부리다 탈난 거지.
아휴, 이러면 나도 큰일인데. 며칠 후. 너네 어차피 혼인신고도 바로 안 할 거라며. 아이, 그럼 더 잘 된 거 아니니. 나랑 일단 한 반년 살아보고 내 혼인신고 허락하마.
누구 허락이 필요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좀 더 신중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.
그래, 신중. 신중하게 어른 모시고 살면 너도 더 좋은 거야.
저 어머님 마냥 편하지만은 않아요. 어머님도 저 그렇게 편하지 않으시잖아요.
아니다. 나는 네가 아주 편코 좋은데 너는 내가 그렇게 불편하니?
네, 그럼요. 시어머니가 안 불편한 며느리가 어디 있겠어요.
불편하다면서 말대답은 잘도 하는구나.
어머님 질문에 답변은 하는 게 예의니까요.
그래, 그렇게 예의 좋아하는 애가 어째서 부모 봉양은 안 하겠다는 거야?
그 얘긴 그 사람하고 이미 다 끝냈는데요.
그 모질이랑 무슨 얘기를 끝내?
어머님, 지금 그 사람 자기 집안일 하기 싫어서 어머님 모시자고 하는 거예요.
너도 집안일 하기 싫은 건 매한가지일 거 아니니. 아, 그러니까 내가 같이 살면서 너 살림도 좀 살펴주고 나중에 애 낳으면 육아도 돕고 그러마.
어머님이 와 계신데 제가 어떻게 편하게 있을 수 있겠어요.
너는 그냥 지금 말대답 따박따박 하는 것처럼 눈치 보지 말고 살면 돼.
그럼 그렇게 하세요. 저는 그 사람이랑 얘기 다 끝내고 종결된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요.
그래, 잘 생각했다. 내가 또 손맛도 좋아서 너 이거 손해보는 장사 아니다.
저는 손해, 이득 뭐 없고요. 그 사람은 손해겠지만요. 제가 이 결혼 엎을 거니까요.
결혼을 엎는다고? 아주 오냐오냐 하니까 시어머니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.
오냐오냐는 몰래 오셔서 반찬이나 두고 가실 때나 하실 수 있는 말이고요.
뭘 또 해서 두고 가래. 아, 따끈한 거에서 내가 바로 네 코앞에 대령한다니까?
그게 제 앞에 대는 게 가능하겠냐고요. 하다못해 저 마늘도 까고 파도 다듬게 시키실 거잖아요.
결혼해서 사는데 그럼 그런 것도 안 하려고?
그러니까 제가 득 볼 게 없다고요. 어차피 제가 할 일이고 제가 할 건데 제가 이득 보는 건 뭐죠?
아이, 그거야 일이 반으로 뚝 줄어들잖니.
어머님이랑 저랑 반으로 뚝 나눠서 하자고요?
그래.
그럼 그 사람은요?
아, 남자애가 무슨 살림을 한다고 그래. 바깥일하고 돈 버느라 바쁠 텐데.
저도 바깥일하고 돈 버는데요?
벌어야 뭐 얼마나 번다고.
그 사람이랑 비슷하게 벌어요. 그러니까 이 집도 반반했죠.
그래, 너 말 잘했다. 이 집 반 내 주머니에서 나온 건데 그럼 나 이 집에 권리 있는 거 아니니?
네?
아들 집이니까 나도 살 권리가 있지.
그럼 저희 부모님도 모시고 와요?
너희는 두 분 다 건강하게 계시잖니.
어머님도 건강하시잖아요.
내가 건강하긴 무슨, 팔다리가 쑤셔서 매일 병원에 다니는데.
그럼 매일 병원 다니신다면서 무슨 저희 집 살림을 해주신다고 하세요?
아니, 아이 그게 또 그 병원 가서 종일 있는 건 아니니까.
어머니, 그 집 어머님 돈 반 들어갔고 제 돈 반 들어갔다 치면 저랑 어머님 집이겠네요?
내가 내 아들 준 거 아니니? 그걸 또 내 집이래.
그럼 어머님 아들이랑 제 집이요.
그렇지?
그럼 어머님 집도 아닌데 왜 자꾸 오시겠다는 거예요?
아이, 거야 내 돈이.
그만 좀 우기시라고요. 정말 더는 못 참겠어요. 저 이 결혼 안 해요. 아니, 못해요. 어머님 그 사랑하는 아드님 끼고 그 집에서 평생 행복하게 사세요.
아니, 내가 계속 살겠다는 것도 아니고 길어야 일 년, 짧으면 반년 안에 살림하는 것만 조금 가르쳐주고 나오겠다는데 왜 이렇게 난리야?
일 년이 이 년 되고 이 년이 삼 년 되다 삼 년이 평생 되는 거라고요.
얘는 애가 어쩜 이렇게 계산적일까?
다들 왜 할 말 없으면 계산적이네 이기적이네 이럴까?
지금 네가 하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면 뭐니?
이기적인 며느리 어머니도 별로시죠? 저는 이만 물러나 드릴 테니 자유로운 며느리 얻어서 행복하게 사세요. 그러니까.
아니, 식장도 다 잡고 청첩장도 다 돌린 마당에 이게 무슨 소리야?
이혼보단 파혼이 낫다는 명언 모르시나 봐요.
아직 결혼도 안 한 애가 파혼을 다 입에 올리고. 아무튼 세상이 너무 막가.
막 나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더 할 말도 하고픈 말도 없네요.
아이고, 그럼 누가 겁낼 줄 알고. 당장 내일 모레가 결혼인데 지가 뭐 다 물을 거야 어쩔 거야.
잠시 후. 난 너랑 얘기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봐? 응? 뭐가? 나 아까 낮에 어머님 만났어. 아직 같이 사는 꿈 못 버리셨던데? 아이, 그거 내가 엄마한테 아직 말을 못해서. 그렇지 않아도 이제 막 하려던 참이야.
그래. 어머님이 아니라 네가 문제였구나.
문제는 무슨. 이제 가서 다 말할 거야.
뭔 말을 하든 말든 그건 네 자유고 말하기 전에 당장 식장 취소부터 하고.
자기야, 내가 이제 곧 말한다니까?
아니, 너 보니깐 이대로 식 강행하고 신행 다녀오면 어머니 그냥 이 집 방 한 칸 차지하고 있어서 어서 오렴 할 게 뻔하네.
아니야, 자기야. 내가 바로 엄마한테 전화한다니까?
그럼 어서 해봐. 내 보는 앞에서 스피커폰 해놓고.
어떻게 또 그래. 엄마 상처 안 받으실 수 있게 내가 말 잘할게.
너는 니네 엄마 상처받을 것만 신경 쓰고 네 부인 될 사람 눈치는 안 보이나 봐?
지금 보고 있잖아. 아니, 아무래도 너랑 있으면 말이 더 세게 나갈 수도 있고 통화보단 직접 가서 얼굴 보고 말씀드리는 게 낫잖아.
됐다. 너를 믿는 내가 바보지. 집 해올 능력 안 되는 거 알았을 때 손 뗐어야 하는데 내가 미련이 컸다.
자기야, 이 집 그래도 반은 내 거다?
누가 뭐래니? 반은 네 거니까 나머지 반 내 거 내놓으라고.
야, 당장 모레가 식인데 너 진짜 이럴 거야?
내일 아니고 모레니까 얼마나 다행이니? 내일 하루 종일 전화 붙잡고 앉아서 취소 통화하면 되니까.
자기야, 진짜 이러지 말고.
그럼 어떻게 할 거야? 지금 내 앞에서 당장 전화해서 어머님한테 아니란 답 들을 거야? 아니면 내일 아침부터 결혼 취소 전화 돌릴 거야?
어쩜 이렇게 사람이 칼 같을까?
그래? 그럼 아닌 걸로 알고 난 이만 간다.
자기야, 아니라고. 한다고. 내가 잘못했다고. 내가 지금 이렇게 싹싹 빌고 있잖아.
그래? 그럼 지금 당장 내 눈앞에서 전화하든가.
알았어. 알았다고 한다고. 지금 하잖아.
잠시 후.
엄마.
그래, 연희가 뭐라고 하디? 너한테도 막 결혼 없는데?
어.
그렇게 안 봤는데 애가 아주 맹랑하네. 너 잘못 걸린 것 같다.
잘못 걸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. 아무튼 엄마, 안 된다니까 우리 집 안 들어올 거지?
거기 안 가면 난 어디서 살라고?
집에서 살면 되지.
아, 이제 곧 경매 넘어간다니까는.
경매?
그래. 그러고 나면 이 엄마가 갈 데가 없어서 그래요.
그럼 엄마 육 개월이 문제가 아니잖아.
반년 정도 살 붙이고 살다 보면 연희도 마음의 문이 열리겠지. 그럼 그냥 눌러 앉는 거고. 뭐 어쩌겠어. 걔가 날 쫓아내게 하겠어?
엄마 육 개월이면 해결된다며. 아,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는 게 무슨 소리냐고.
넘어가서 빚잔치 다 하고 나는 기간이 그렇다는 거고.
엄마 지금 나한테까지 거짓말한 거야?
거짓말이라니. 아이, 그 덕에 너도 엄마 좀 모시고 살면 효도도 하고 좋은 거지.
안 된다고.
안 되긴 뭐가 안 돼. 그 집 얻는데 내가 보탠 돈이 얼만데. 너도 사람이 양심이 있으면 그러는 거 아니다.
아, 망했다.
아들, 너무 걱정 마. 당장 내일 모레가 식이라 요니 그것도 어쩔 수 없을 거다.
아니라고. 다 취소하라고 했다고. 지금 당장 엄마랑 통화하고 확답 안 받으면 결혼식이고 뭐고 다 없다고.
그렇게 안 되게 네가 잘 해야지. 알았다. 엄마 단속 단단히 했다. 해놓고 결혼식 무사히 치르고 신행 다녀와서 내가 그 집에 앉아있으면 걔라고 별 수 있겠니? 어쩔 건데? 시엄마를 내쫓을 거야? 다 그렇게 같이 살다 보면 정도 들고 그러는 거야.
엄마, 완전 망했어. 지금 다 들켰어. 이거 지금 스피커폰이야. 얘 지금 다 듣고 있다고.
뭐라고? 잠시 후. 어떻게 됐어?
어떻게 되긴 뭐가 어떻게 돼. 나 이제부터 파혼남이니까 그런 줄 알아.
진짜로 파혼하겠대? 아니, 걔는 여자애가 겁대가리도 없이 굳이 파혼이야 딱지를 왜?
이혼보단 파혼이 낫지.
이놈의 자식아, 네가 설득을 잘 했어야지.
집살 능력 안 돼서 집 반반하는 대신 살림 반반하기로 하고 간신히 허락받은 결혼인데 시어머니까지 모시는 걸 누가 좋다 해.
아무튼 요즘 여자애들은 야가 빠져가지고서는 정이라고 눈곱만큼도 없어요.
이제 어떻게 할 거야. 나 내일부터 파혼남 딱지 달게 생겼다고. 다 내 책임이라 위약금도 내가 다 물어야 하고.
아, 집 팔면 뭐 어찌저찌 되겠지. 어차피 내 책임도 있고 그 돈 내 돈이니까 내가 위약금 내주마. 그리고 우리도 갈라서자.
그게 무슨 소리야?
아니, 당장 이 집 경매 넘어가면 나 있을 곳도 마땅치 않은데 둘이 살 집을 어디서 구하니? 나 혼자 어디 고시원이라도 들어가마.
그럼 나는 어떡하라고. 엄마 때문에 지금 파혼당하고 돈 한 푼 없는 나는.
파혼은 나 때문에 당한 거래도 돈 없는 건 너 원래 없었어. 어디서 남 탓이야.
안 돼. 나 데리고 가. 나 데리고 가서 방 한 칸 내주고 밥도 차려주고 빨래도 해주고 해야지. 나 버리고 가면 안 돼. 엄마!